네. 이끼 이끼도 되고.
미세먼지와 함께 싸워요.
그러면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세먼지와 싸워보았다.
미세먼지와 싸우기 위해 등장한 준혁선이입니다.
문일선입니다.
문일선이 요즘 미세먼지 난리 난리 대난리잖아요.
네, 맞아요. 에스엔에스며 뉴스며 아, 아주 장난 아니죠.
나는 미세먼지를 이기기 위해서 땡땡땡까지 한 적이 있다. 뭐 이런 거 있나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도 껴보고 그 다음에 미세먼지에 좋다는 음식까지도 먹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문일씨가 정말 미세먼지에 대처를 잘 했는지 문일님의 일상을 살짝 감시하고 왔습니다. 아주 살짝쿵 감시를 하고 왔는데 당황하시지 마시고요. 저희가 그냥 얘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미세먼지에 정화에 좋다는 식물 액자를 만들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아,
스칸디아모스 액자라고 천년 이끼로 만드는 건데 인테리어 소품도 되면서 공기 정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액자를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서 <laughs> 이끼를 붙이면 되는 아주 간단한 <laughs> 액자 정화 식물이죠. 일님이 과연 미세먼지를 이기기 위해 올바른 대처법을 하고 있는지 보면서 한번 액자에 그려봅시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혁선입니다. 오늘도 하늘을 보시면 미세먼지가 너무 나쁘죠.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미세먼지가 나쁨이더라고요. 이 상황에서 우리 문일선이가 미세먼지를 퇴치하기 위해, 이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지 제가 몰래 촬영하러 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아 이거 도대체 언제, <laughs> 언제 찍으셔가지고 진짜 이거 진짜
비밀이에요. 어디 숨지?
긴장되는 거 아시죠? 막 뭐 무섭게 뭐 있어요.
무섭지 않아요?
저는 뭐 예방되는 음식도 먹고 미세먼지 해독해주는 디톡스라고 하죠. 아무 그래도
<laughs> 짜증나.
<laughs> 디톡스?
디톡스라고 하죠. 어. 좀 있으면 문일선이가 도착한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서 꼼팡지게 한번 숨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일선이가 올라왔습니다. 나는 깜짝 놀랐다니까. 마스크를 혹시 주머니에서 좀 마스크 재활용하는 거예요? 어, 조금 조금 냄새 날 것 같은데. 읍시. 아, 잠시만요. 지금 문일 지나가고 있어요. 무슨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게 나오길래 진짜 들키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약봉지인가 막 이 생각했었는데. 여러분 계속 따라가 볼까요? 마스크를 재활용한다는 게 <laughs> 말이 되는가요, 여러분? 미세먼지 마스크를 재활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뉴스에 따르면은 미세먼지 마스크 사용은 단 한 번. 어, 마스크 안쪽을 뒤집어 쓰면은 그 안에도 뭐 입김과 먼지, 이제 세균에 오염되니까 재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여러분께서도 앞으로 쓰면은 바로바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아주 초반부터 미세먼지한테 지고 있는데 지금 그 아, 아갈거리란다.
아갈머리요?
미세먼지한테 졌어요. 아, 마스크 재활용 절대 안 되고요. 이제 다음 거 한번 볼까요? 그리고 지금 문일이 어디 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어디 호다닥 가시더라고요. 지금 아마 문일이가 배고파서 편의점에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메뉴 좀 기대했거든요.
아.
미세먼지 정화에 도움되는 음식이 혹시 지금 먹는 이 삼겹살 김밥인지. <laughs> 삼겹살 김밥 먹고 있어요. 왜 하필 삼겹살 김밥을 골랐을까요? 제가 아는 그 이유가 맞을까요?
미세먼지에 좋다는 음식이 삼겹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삼겹살처럼 기름진 음식은 체내 미세먼지가 지방 흡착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 근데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축적이 된다고 합니다.
음, 아,
미세먼지에게 졌으니까 이제부터 잘 싸워보겠다는 마음으로 <laughs> 기름진 음식은 NO! <laughs> 아까 말했듯이 삼겹살은 또 구워지는 음식이잖아요.
음,
그러면 연기가 좀 많이 나서 실내에서 더욱더 안 좋다고 합니다.
아,
반면 물을 많이 마시면 미세먼지가 호흡기로 침투하기 어려워지고 체내 수분이 높아져서 체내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진다고 합니다.
음, 음.
해조류도 피를 정화해줘서 체내 미세먼지 농도를 낮추는데 좋다고 하네요. 해조류, 파래를 많이 먹으면 파래지나.
아, 정말 재미없었죠. 네, 진짜 팔에 한 대 때렸을 텐데. <laughs> 진짜, 진짜 팔이 파래지도록 한 대 때렸을 텐데.
네.
네, 우.
아, 이것도 좀 괜찮은데. 네, 한번 밑그림 중간 점검 한번 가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둘, 셋.
아, 솔직히 닮았다. <laughs> 스칸디아모스 천연 이끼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거를 붙이면서 액자를 꾸밀 건데 그 전에 문일선이 손 씻으셨나요?
당연하죠. 손 씻었죠.
정말요?
네.
이 문일선이 거짓말을 치는지 안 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나 문일은 써니룸에 들어오자마자 손을 씻었다 안 씻었다?
씻었다. 아, 씻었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브이씨알 한번 볼까요?
아, 진짜.
딱 보시면 자, 왔어요. 문일씨 왔어요.
아, 진짜 다 찍었구나.
화장실 한 번도 안 가고 바로 또 의자에 앉는 거 보이십니까? 손을 꼭 씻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 외부에서 달라붙은 미세먼지들, 옷은 털거나 몸을 씻지 않으면 그대로 실내에 머물게 됩니다.
아.
문일님 같은 인간 미세먼지 때문에 실내에도 미세먼지가 지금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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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고.
미세먼지 영향을 받지 않도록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더 있다고 하는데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그래도 환기를 조금 적절히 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이제 환기를 할 때는 오전 네 시부터 여섯 시 그 사이에는 미세먼지 농도가 낮다고 하니 그 사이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향초는 이산화탄소, 이화합물 등으로 실내 외부보다 더 미세먼지와 공기의 질을 나빠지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음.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향초보다는 탈취제 뿌리기, 탈취제, 탈취제, 이런 탈취제 뿌리기. <laughs> 어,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아, my eyes!
죄송해요.
그리고 진공청소기 대신에 물청소와 같은 대응 방법 관리가 있다고 합니다.
음,
그나저나 저 이제 이거 다 완성했어요, 거의.
저도요.
어, 진짜요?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요긴하게 잘 쓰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식물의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뭐 이러한 공기 정화 식물이 한 세 개에서 다섯 종류 정도를 이십 제곱미터의 거실에 배치를 해놨더니 초미세먼지가 무려 이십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와, 생각 없이 톡하면서 만들었는데 이 녀석 아주 좋은 아이였네요.
네, 오늘은 문일써니의 촬영 출근과 함께 미세먼지 정보, 지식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음.
문일써니, 오늘도 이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미세먼지와 함께 싸우는 시청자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볼까요?
네. 갑자기요? <laughs> 어, 어, 네, 오늘도 미세먼지와 싸우고 계신 우리 국민 <laughs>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정보와 이런 지식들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미세먼지와 계속해서 싸워서 이겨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와 준혁선이가 응원할게요. 와!
와, 너무 잘하신다. 아, 여러분 들으셨죠? 이렇게 습관이 하나 둘씩 쌓이면 미세먼지도 금방 이길 수 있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laughs> 갑자기 무슨 춤 추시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미세먼지를 터는 춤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게 뭐야?
그럼 여러분,
우리 같이 <laughs> 미세먼지와 함께 싸워요.
그러면 이제 안녕!
안녕. 됐나요? 됐나요?